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의 오종렬 과장입니다. 앞전에 소프테일 이제 브레이크아웃의 하이로우 머플러 장착된 그리고 장착이 되지 않은 차량들 사운드 비교 한번 해봤었는데요. 이번에는 투어링 차량 이제 하이로우 머플러 이제 장착 전과 장착 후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차량이 로드글라이드 순정 머플러 차량이고, 까만색 차량이 스트리트 글라이드 이제 하이로우 머플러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사운드 한번 일단은 뭐 한 번씩 걸어보고, 그리고 이제 두 대 동시에 켜보고 저번처럼 똑같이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정 사운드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 하이로우 머플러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뭐 차가 다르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뭐 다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차량 엔진하고는요. 근데 갑자기 영상 촬영하는 중에 이제 긴급 메시지가 오는 바람에 끊겨버렸습니다. 자, 이제 그 S&S NK45 머플러도 제가 이제 투어링에 장착을 해봤었는데 소리가 좀 많이 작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하이로우도 마찬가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하게 S&S보다는 이제 그 뭐 소리라든가 이런 게 중저음으로 되게 좋게 소리가 잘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투어링 하이로우 머플러 비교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